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재산 상속 관련 뉴스가 계속해서 화제를 낳고 있는 가운데 관련 뉴스가 해외 커뮤니티에도 알려지자 해외 네티즌들은 각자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상속세 납부 시한을 앞두고 삼성 일가족은 한국을 뛰어넘어 세계에서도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역대급 상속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회공헌이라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일단 간략적으로 이건희 회장의 유족인 삼성전자 일가족이 내야 할 상속세는 약 12조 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점은 이건희 회장 재산 중 절반 이상을 사회에 환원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이었죠. 일단 신종 전염병이라는 유례없는 지구 최악의 재난 중 하나를 겪으면서 질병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한 삼성은 5천억 원을 투자해 중앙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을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음압수술실과 병실, 그리고 생물안전검사실 등 총 150병상 규모의 세계 최고 수준의 병원이 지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2천억 원은 국립감염병연구소에 필요한 최첨단 설비와 백신 개발 등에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평소에 아이들을 사랑했던 이건희 회장의 뜻을 받들어 소아암과 희귀질환 어린이 지원을 위해서도 3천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신종 전염병의 경우 한국의 대응 방식이 세계적으로도 아주 큰 도움을 줬기에 해외 네티즌들은 삼성의 전염병 관련 사회 환원 정책은 한국뿐만 아니라 추후 전 세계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과 삼성의 발전은 곧 세계의 발전이라는 말이었죠. 그만큼 현재 한국과 삼성이라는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재산 사회 환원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있던 2만 3천여 건의 개인 소장 미술품을 전부 기증하기로까지 결정했습니다. 이건희 회장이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던 미술품들의 경우 국보와 보물뿐만 아니라 피카소와 샤갈 등 세계적인 서양 미술품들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번에 박물관이나 미술관 등에 기증되는 이건희 회장의 미술품들은 현재 한국 박물관의 수준을 단번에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릴 만큼의 엄청난 양이자 희귀품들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평소 미술과 예술작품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의 경우 전염병이 끝나자마자 이건희 회장의 작품들을 보기 위해 한국 여행을 하겠다는 반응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인 삼성이 세계적으로 이 정도의 영향력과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삼성이 좋고 싫고를 떠나서 뿌듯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건희 회장의 사회 환원과 관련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0억 달러는 그야말로 엄청난 금액입니다. 일부 국가들의 1년 수입이 이보다 적은 경우가 훨씬 많을 정도입니다. 110억 달러면 대략 시카고시의 연간 예산 또는 분기별 수익일 수 있습니다. 삼성은 이제 세계적인 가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약 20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삼성 대신 소니 TV를 선호했다. 하지만 이제는 삼성 대신 소니 TV를 구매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성능도 성능이지만 내가 삼성의 전자기기를 사서 그 돈이 전염병 연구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면 나는 일본이 아닌 삼성 제품들을 꾸준히 구매할 거야. 내가 생각하기에 삼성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경제 성장에 있어 믿을 수 없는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삼성은 세금을 내지 않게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이런 기여를 인정받아 세금을 적게 내나요? 삼성은 계속해서 세금을 내고 있으며 이것은 상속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한국은 아버지가 세금을 내며 번 돈을 다시 받는 과정에서 세금이 다시 과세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중국이 퍼뜨리고 그걸 해결하는 건 한국이 하고 있구나. 그나마 삼성이라는 기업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가 조금 더 발전하는 것 같아. 삼성은 없을 수도 있었지만 중국은 무조건 존재했을 거니까. 삼성도 분명 한국에서 지금까지 많은 문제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번 환원을 계기로 많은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봐. 어떤 기업이든 문제가 없을 수는 없지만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 지금까지 세계 많은 부호들 중에서 이건희 회장처럼 통큰 사회 환원을 하고 간 사람들이 있었나요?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미술품만 보더라도 이건희라는 사람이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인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저 정도 미술품이면 박물관을 하나 차려도 될 수준이야. 그럼 바로 세계 10위 안에 드는 개인 박물관으로 이름을 알리겠지. 이번에 환원되는 미술품들의 시가를 합치면 10조 원이 넘는다는 말도 있어. 사실 돈이 있어도 구할 수 없는 작품들이지. 삼성이라는 기업의 회장이니까 가질 수 있었던 거야. 다른 건 몰라도 앞으로 또 우리를 닥칠 수 있는 전염병에 이번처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삼성과 한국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 한국인들의 의료 능력과 삼성의 자금이 합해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올 거야. 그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번 새로운 바이러스의 근원지가 중국이라면 그때는 삼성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겁니다. 나는 기분이 좋지만은 않아. 세금을 내는 건 당연한 건데 왜 이런 게 기사가 되는 건지 모르겠다. 물론 110억 달러는 엄청난 금액이기는 하지만 법으로 정한 세금을 내는 걸 가지고 기사를 쓰다니 조금 불편하다. 보통의 재벌이라고 하면 어떻게든 세금을 내지 않고 탈세하려고 하는 게 기본이다. 하지만 이번 소식은 삼성이라는 기업의 명예가 걸려있기에 충분히 기사화될 수 있는 거다.
110억 달러는 아마도 내가 사는 아르헨티나 은행들이 보유한 돈보다 훨씬 많다고 생각된다. 그래서 난 그 돈이 얼마나 큰 금액인지 느끼지 못하겠다. 개인적으로 그림을 좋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곧 한국을 방문하겠어. 고 이건희 회장이 가지고 있던 미술품은 이미 나 같은 미술작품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꽤 화제거리거든. 이것으로 인해서 삼성의 브랜드 가치, 브랜드 평판이 한 단계 더 상승할 수 있게 됐다. 그야말로 이제 삼성은 믿고 사는 브랜드가 돼버렸어. 삼성의 역사를 들이켜보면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있기는 했지만 자신들의 잘못을 능력으로 조금씩 갚아왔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이번 환원을 계기로 그들의 안 좋았던 이미지는 모두 청산해버렸어. 정말 대단한 결정을 내렸다. 이건희 회장이 보유한 작품 수준이라면 세계 최고의 박물관 수준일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기 위해 한국으로 떠나겠지. 돈벌이 수단에 이용하지 않고 사회 환원이라는 결정을 내린 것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아주 행복한 소식이 될 수 있다. 삼성이 한국에서 끼치는 영향력이 더 엄청나질 예정이구나. 그리고 그들의 기부한 돈으로 인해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게 되겠지. 110억 달러라는 금액은 대단한 액수입니다. 저 돈이라면 한 해 동안 한국이라는 나라를 아주 풍족하게 운영하고도 남을 만한 돈입니다. 삼성가의 세금으로 인해서 한국은 좀 더 풍족해질 수 있겠구나. 정말 하나의 기업이 하나의 나라를 운영한다는 말이 어떤 뜻인지 이제야 제대로 실감된다. 이상으로 이건희 회장 기부와 관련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